가해 학생의 전학 조치는 어떻게 결정되나요? 전학 조치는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의 심의 결과와 교육지원청의 승인 절차를 거쳐 결정되며 피해자의 안전 확보와 재발 방지, 사안의 중대성이 핵심 고려 요소입니다. 보통 폭행, 지속적 괴롭힘, 위협 등으로 피해자가 정상적인 학습권을 행사하기 어렵다고 판단되면 전학 조치가 검토되며 이 과정에서 피해자 가해자 진술, 씨씨티비, 목격자 진술 등 증거 확보가 중요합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초기 조사 단계에서 사실관계와 가해 정도를 명확히 하고 필요한 경우 교육청 심의 전 의견서를 제출해 유리한 사정을 적극 반영하는 것이 전략입니다. 피해자 측이라면 전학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자료와 진술로 설득해야 하며 가해자 측이라면 반성문, 피해 회복 노력, 재발 방지 대책 등을 제시해 감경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절차 진행 중 감정적 대응이나 사실 왜곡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 모든 진술과 자료 제출은 법적 조언을 받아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